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완전한 지혜와 근신함으로 살아가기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지혜자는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기에 아들에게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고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 것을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이며 지혜를 얻는 것이 우리가 사모하는 모든 것을 얻는 것보다 나음을 말합니다. 또한 지혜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왼손에는 부귀가 있으며 그 길은 즐거운 길이고 평강의 길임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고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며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고 공중에서 이슬을 내리게 하셨습니다. 즉 지혜로 천지를 창조하셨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떠나지 않을 때 이것이 영혼의 생명이 되며 평안의 길을 행하고 단잠을 잘 것임을 말합니다. 그러니 여호와를 의지할 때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렵지 않게 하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한 네 손이 이웃을 위해 선을 베풀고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다투지 말 것을 말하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 것을 말합니다. 또한 지혜자와 악인의 대조를 말하면서 정직한 자에게는 여호와의 교통하심이 있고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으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게 됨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징계란 교정을 위한 따끔한 징계를 말하며 징계는 매질을 통해 바로잡는 교정, 경고, 훈계, 교훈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징계는 올바름을 위한 훈계와 꾸지람이기에 거부하거나 피하지 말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징계를 받은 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완전한 지혜는 건전하고 유능한 지혜와 성공이며 분별력을 말하는데 이와 짝을 이루는 근신은 신중함을 말하며 분별과 신중함은 생각하고 해석하는 힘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는 하나님, 지혜를 얻는 자와 명철을 얻는 자가 복됨을 말씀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하나님의 지혜로 창조하신 하나님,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서 떠나지 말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갑작스러운 두려움과 멸망도 두렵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이웃을 사랑하고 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않길 원하시는 하나님, 의인과 악인을 비교하시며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혜자는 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는 자가 복 있는 사람임을 말합니다. 또한 지혜가 생명나무라는 표현은 죽음의 저주를 피하고 생명을 약속함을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죽음이 왔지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시는 지혜로 인하여 죽음을 넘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세상의 만물이 여호와의 지혜로 창조되었기에 우리는 일반계시, 자연 만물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은 이 자연을 통하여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드러내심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완전한 지혜로 인한 분별과 신중함은 안정과 평화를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편이 되시는 여호와를 강조하시면서 예기치 못한 어려움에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나만을 위한 부귀와 영광이 아닌 이웃과 함께 누릴 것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를 부러워하지 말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평안은 곧 멸망하기 때문입니다. 자연 만물에 드러난 하나님의 일반 계시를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은혜 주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얻어진 완전한 지혜인 분별력과 근신, 신중함을 가지고 불완전한 세상에서 완전하고 온전한 삶 살길 다짐합니다. 불완전한 세상에서 안전함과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길이 오직 여호와를 의지함임을 알았으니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배우고 지혜를 익히는 삶 살길 원합니다. 세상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하며 눈에 보이는 쾌락이 아닌 영적 즐거움을 추구하는 인생 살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